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처음으로 모디네일 리뷰를 가져왔어요. 이번에 라벤더 포그 라인으로 신상품이 많이 출시된 것을 보고 신나서 전부 구매해왔습니다. 제가 구매할 때 20% 할인 중이라서 정가는 3,500원이었는데 한 개당 2,800원에 구매했습니다. 모디네일이 제 최애였는데 신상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한동안 바르지 않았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만나보는 만큼 기대도 많이 했답니다. 컬러는 총 5가지가 출시되었고요. 모두 매트 타입입니다. 뒤에 영상에도 나오지만 매트 top coat를 바른 것과 단독 발색이 질감 차이가 크게 없어서 매트함과 지속력을 모두 원한다면 매트 top coat를 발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광 top coat를 바른 모습과 펄을 올린 모습, 아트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발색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컬러는 98번 미스티 라벤더 컬러예요. 발림성도 좋았고 브러쉬가 납작한 편이라 라인을 예쁘게 바를 수 있었어요. 손톱 쉐입은 끝이 모아지는 square round shape입니다. 마무리감이 세미 매트에서 바르는 동안 금세 매트하게 말라버려요. 매트 네일 특성상 one coat으로는 얼룩져 보이니까 two coat 이상 발라주셔야 돼요. 저는 깔끔하게 3코트 발라주었습니다. 생각보다 매끈하게 잘 발리고 매트한 느낌도 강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고급스러운 질감이 매트 top coat를 바른 것보다 마음에 들어서 이대로 top coat를 안 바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유광 top coat를 바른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화사한 라벤더의 느낌이 더 사는 것 같고 지속력도 올라가지만 특유의 몽글몽글한 느낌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아쉬웠어요. 두 번째 컬러는 99번 바이올렛 노트 컬러입니다. 미스티 라벤더 컬러보다 조금 더 진한 보라색이에요. 채도 높은 보라색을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컬러를 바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역시나 첫 번째로 바른 소지 손톱은 벌써 매트하게 말랐어요. 한 번에 바르기 위해 양을 많이 하면 마르는 속도도 느리고 옆으로 컬러가 흘러서 예쁘게 발리지 않으니 적게 여러 번 컬러링 해주세요. 흔하게 볼 수 없는 컬러라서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요. 아이보리색 니트를 입을 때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컬러였어요. 특유의 질감과도 잘 어울리고 꼭 팁을 붙여놓은 것 같은 색감이었어요.
비교해서 보여드리기 위해 top coat를 다 다르게 발라봤어요. 무광 top coat를 바른 손톱이 완전 매트하지 않고 약간 광이 나죠? 그리고 유광 top coat를 바르니 색이 약간 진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세 번째 컬러는 100번 모닝포그 컬러예요. 지난 영상에 나온 컬러와 비슷한 느낌이라서 비교 영상 준비했습니다. 모닝포그가 좀 더 깊이 있는 컬러이니 참고해주세요. 이 컬러는 다른 컬러들보다 묽게 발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색이 이전 컬러들에 비해서 차분하고 그레이색이 섞여 있어요. 묽게 잘 발려서 그런지 얼룩도 훨씬 덜하죠. 올해는 애쉬 색상이 유행인가 봐요. 젤네일 트렌드와는 또 달라서 일반 네일에서 애쉬 색상이 섞인 컬러가 많이 출시되는 느낌이네요. 손잡이 컬러랑 가장 유사합니다. 컬러에 사연 있어 보이는 느낌. 저는 이번 제품들이 무광 표현이 너무 잘 돼서 유광보다 마음에 드는데 구독자님들의 취향도 댓글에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네 번째 컬러는 101번 더스키 핑크입니다. 딸기우유색의 그레이 컬러가 한 방울 섞인 느낌이에요. 저는 핑크색이 안 어울리는 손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컬러는 제가 가지고 있는 핑크색 중에 가장 괜찮은 컬러였어요. 풀 코트으로 바른 모습인데 여리여리하면서 좀 따뜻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이런 블러셔 컬러가 있다면 참 예뻤을 것 같기도 하네요. 조명에 따라서 색 차이가 조금 느껴지는 컬러이기도 했는데 밝고 흰기 도는 핑크는 아니고 차분한 핑크 컬러에 훨씬 가까워요. 이 컬러는 은은한 글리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두 개의 손톱은 글리터를, 나머지 손톱은 유광 top coat를 발라보았습니다. 은은한 핑크와 글리터의 느낌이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죠? 마지막 컬러는 102번 벨벳 브리즈 컬러예요.
이렇게 나와있는 브러쉬는 바를 때 방해되니 쭉 당겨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매끈해진 브러쉬로 반듯하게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컬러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예쁘고 발림성도 제일 좋았어요. 세 콧을 발랐더니 색이 훨씬 진해지면서 그라데이션에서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컬러가 나왔어요. 이 영상에서 유독 색이 조금 진해 보이네요. 이 컬러는 유광 top coat를 바른 느낌이 저는 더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유광 full coat도 꼭 도전해보세요. 이 컬러를 이용해서 아트를 보여드릴게요. 오븐네일에서 소개해드렸던 플레이크를 이용해서 일반 네일로도 할 수 있는 달마시안 네일을 보여드릴 거예요. 검지, 중지만 플레이크를 올리기 위해서 화이트 네일로 바꿔주었고요. 젤 네일은 클리어 젤을 먼저 덜었다면 일반 네일은 플레이크를 먼저 덜어주세요. 그 다음 top coat 브러쉬로 플레이크 위를 쓱 쓸어서 top coat 브러쉬에 플레이크가 묻도록 해주세요. 이제 매니큐어가 마르기 전에 빠르게 손톱 위에 발라주세요. 저는 벌써 굳어서 최대한 빠르게 펴주었어요. 골고루 플레이크가 잘 퍼질 수 있도록 분산시켜주세요. 그리고 top coat 통에 브러쉬를 넣기 전에 반드시 닦아주셔야 돼요. 플레이크가 top coat와 섞일 수 있으니 꼼꼼히 닦고 플레이크를 뺀 후에 통에 넣어주세요. 중지도 같은 방법으로 빠르게 발라주세요. 젤 네일과 다르게 일반 네일은 바로 굳어버리기 때문에 주의해주시고요. 혹시 빠르게 굳어서 이미 펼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면 아세톤으로 지우고 다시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이올렛 노트 컬러랑도 꽤 잘 어울리죠? 매트하게 마무리하면 조금 더 귀여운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었어요. 양손의 컬러를 다르게 하는 것은 질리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같은 라인으로 출시됐기 때문에 조합도 자연스럽게 맞출 수 있었답니다. 그럼 예쁜 가을 네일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